마스크를 쓰고 계시고 띄엄띄엄 앉아서 좀 이렇게 얼굴 보셔도 웃기실 것 같은데 다 눈만 보일 것 같아요. 서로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눈 인사 한번 해보세요. 음, 잘 보이시나요? 네. 하여튼 늘 건강 잘 지키시고 믿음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린 손주가 유치원에서 영어를 하나 배웠는데 good morning이라는 영어를 배웠습니다. 아, 이제 이 배운 영어를 써먹으려고 손주가 그 다음 아침에 할아버지를 향해 살, 할아버지 good morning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게 뭔 말이냐 이렇게 말하니까 손주가 아, 미국 사람들이 인사하는 아침 인사예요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고요. 할아버지는 아, 이 인사를 할멈에게 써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 그 아내인 할멈에게 가, 할머니한테 가서 할멈 good morning 그래 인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주방에서 일을 하시는데 뒤돌아보지도 않고 콩나물국이라고 이제 대답을 했어요. 어, 할아버지의 인사에 good morning이라는 말을 할머니는 국머니라는 말로 알아들어서 아침에 콩나물국을 끓였기 때문에 콩나물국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어, 이렇게 이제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죠. 인사 말하는 말의 의도와 다르게 알아들으면 엉뚱한 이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이 잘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온전하게 들려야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도 가능하고 변화도 가능하겠죠. 예수님이 종종 하셨던 말씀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귀가 없어서 하신 말씀이 아니죠. 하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의도대로, 말씀의 뜻대로 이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데 자기의 편견, 또 자기의 경험, 자기의 삶의 방식, 또 자기의 고정관념대로 말씀을 듣고 해석을 해버리니까 결국 엉뚱하게 해석이 되고 엉뚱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다 변화되고 은혜 받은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분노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죽이려고 하는 마음도 갖게 되고 막 이렇게 나눠진 이유는 들을 귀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오늘 여러분 안에 들을 귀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잘 들려주셔서 우리 인생의 여정이 광야 같은 인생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출애굽 여정을 따라서 지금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켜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말씀으로 잘 준비시키셔서 여러분을 향해 예비하신 가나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을 좀 요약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민수기의 내용은 출애굽하는 여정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출애굽하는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말씀의 초점과 중심은 시내산 앞에서 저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십계명을 비롯한 율례와 법도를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이제 정렬을 하셨어요. 기준이 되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인생을 조절을, 조율을 하신 다음에 지난주는 인구조사를 했죠. 민수기라는 내용 자체가 인구조사로 시작해서 인구조사를 끝나게 되는데 인구조사를 해서 하나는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을 통한 군대를 조직했고, 또 다른 하나는 레위 지파를 인구를 조사해서 제사장의 조직을 했습니다. 이 두 개의 조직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지난주 드렸었어요. 왜 이렇게 준비해야 될까? 오늘은 이제 거룩과 성결에 대한 이제 이 준비를 시키시고, 다음, 다음에 살펴볼 말씀은 유월절 행사, 이게 일 년이란 시간이 걸리거든요. 일 년을 거기서 머물다가 이제 출애굽 여정을 시작해서 시내산을 떠나서 가나안에 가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출애굽, 시내산 앞이 목적지가 일단 아니라는 거예요. 시내산이 그들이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 이곳이 지금 잘 준비를 해서 떠나야 될 곳인데, 왜 이게 준비를 해 떠나야 되냐면, 왜 바로 오십 일 동안 걸려서 왔던 시내산 앞에서 이런저런 준비를 시키시고 일 년이란 시간을 거기서 보내셨을까? 바로 왜 광야의 시간인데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바로 가면 얼마나 좋아요. 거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정착할 땅인데 바로 가면 좋은데 왜 여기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머무셨을까? 왜 그리고 이런저런 일들을 하나님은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가나안 땅은 뭐 막 신도시 개발을 해서 어, 아파트를 짓고 입주하는 것처럼 다 준비되어 있는 곳이 아니에요. 거기는 이미 가나안 족속들이 거주하고 있는 땅이고 견고한 성도 있고 군대도 있고 무기도 있고, 가나안 땅은 전쟁을 해서 어, 쟁취해야 되는 땅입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땅이지만 전쟁을 해야 되는 땅이에요. 그래서 군대를 조직해서 훈련의 시간도 필요하겠죠. 또 광야를 시내산으로부터 가나안에 가는 여정에도 여러 적들과 만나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군대 조직을 해야 되고 이 조직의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이 여정은 군대 조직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아, 또 필요한 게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위로부터 오는 공격 또 막아내야 되고, 또 그 죄 문제도 반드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사장 조직도 필요하게 된 것이죠. 자, 이런 이 조직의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 대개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능력도 있어야 되고 힘도 있어야 되고 뭔가 잘 준비, 학생들은 공부 열심히 해서 사회에 나가서 자신이 펼쳐갈 인생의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이 학창 시절이잖아요. 또 뭔가를 내가 하려면 잘 준비해서 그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준비하는 시간, 훈련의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래서 내 삶을 잘 살아야지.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군대 조직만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반드시 더 필요한 게 영적인 부분, 하나님과의 관계 부분에 있어서 이 광야는 절대로 혼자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특별히 죄 문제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앞에 놓여지기 때문에 위로부터의 공격이에요. 군대 조직은 외부 환경과 적들로부터의 공격을 막고 또 그거를 물리쳐서 승리하는 방식이라면, 제사장 조직은 위로부터 오는 죄의 문제를 내가 가지고 살면, 죄를 짓고 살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앞에 놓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할 제사장이 필요하죠. 그래서 제사장 조직을 해야 되고, 단지 거기가 거기서 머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들 가운데 임재해 계셔서 함께 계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나님의 관계가 절대로 막히면 안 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진, 진영 안에 중앙에 성막이 있고 성막에 지성소 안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이 제사장 조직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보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동행의 삶이 되도록 그 역할을 감당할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똑같은 이 두 개의 조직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죠. 어, 우리가 이 세상적인 준비도 잘 하셔야 되죠. 어, 내 재능과 달란트에 따라서 쓰임받아야 되고, 내가 하는 일들을 잘 풀어서 승리하려면 군대 조직과 같은 세상적인 준비도 반드시 하셔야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절대로 막히지 않도록 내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도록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 나와 우리 죄를 자백함으로 용서도 받으셔야 되고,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늘 이렇게 연결시키는 이 제사장 조직의 그런 조직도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갈 때 지혜로운 그리스도의 군사도 되시고 또 영적인 제사장도 되셔서 기도로 늘 겸손함으로 주 앞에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에 대한 부분을 꼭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데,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식이 기도가 있어요. 이 기도는 하나님과 막히지 않고 통로가 늘 열려서 누군가와 만나서 단절되면 대화가 되지 않지만, 누군가와 소통이 된다는 말은 만나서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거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늘 연결을 해서 하나님과 소통이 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기도를 이렇게 정의를 내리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십 절을 한번 보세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예수님이 내린 기도의 정의를 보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은 입술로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근데 예수님의 기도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찾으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찾는 것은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이 발로 뛰고 이렇게 저렇게 행동을 하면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주어진 삶의 여건과 환경 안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데, 여러분 기도는 찾는 것까지 가야 돼요.
단순히 입술로 하는 고백만이 기도의 온전함이 아니고 내가 드렸던 기도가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실천하며 노력하고 행동하는 나의 삶의 실천도 있다라 찾는 것까지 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또 기도는 멈추지 않아요. 또 마지막 말씀하신 것이 문을 두드리라고 말씀하시거든. 두드린다는 말은 문이 닫혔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직 내 문제는 풀리지 않았고 내 상황은 해결되지 않았고 아직 내 인생의 문은 열리지 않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두드리면서 소망의 문을 열고 열릴 거야, 하나님이 열려, 열어주실 거야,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걸 멈추지 않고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자리까지 가는 것, 이것이 온전한 기도의 모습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입술로 열심히 기도는 하지만 그의 삶에 행동이 없는 사람이 많아요. 행동은 하긴 하지만 삶에 소망이 없는 사람도 많아요. 인내가 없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가 온전한 기도를 한다는 말은 입으로 열심히 구하고 또 우리의 발과 행동을 열심히 찾기도 하고 또 열심히 문을 두드리면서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소망의 문을 열고 기다리는 인내까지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 인생을 세워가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 내가 유능한 그리스도의 군사로 어, 내 주어진 삶에 낙심하지 않고 어, 무능력하게 넘어지지 않고 내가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어, 이 영적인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늘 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결, 결단과 고백이 필요하죠. 자, 시내산 앞에서 이제 말씀의 기준으로 정렬하시는 일을 하시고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제 조직 두 개, 두 개의 조직을 하시고 그러면 출발하셨냐? 아니요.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오늘 드릴 말씀의 요지인데 이 백성을 거룩하고 성결하게 세우셨습니다. 이게 지금 민수기 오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려면 반드시 이 백성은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고 성결한 백성이 되셔야 돼요. 우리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 임재하시는 인생이 되려면 반드시 내 안에 거룩이 회복이 되셔야 되고 성결이 회복이 되셔야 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 그래서 민수기 오 장에 인구조직을 해서 인구조사를 해서 조직을 하고 출발을 바로 하지 않고 오 장에서 팔 장까지 성결한 거룩의 작업을 하나님이 하시고 나서 출발하고 민수기 끝부분에 다시 인구조사를 또 하거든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백성의 거룩과 성결을 잃어버려서 가면서 끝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안에 거룩과 성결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십 세 이상의 조직된 군대의 조직이 무너져 버렸고 제사장 조직이 무너지고, 그래서 사십 년의 시간을 광야에서 지내다가 죽게 되고 다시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서 민수기 끝부분에는 이제 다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은 제사장 조직을 정비하시고 군대 조직을 정비하시고 그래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남은 여정에 실패가 없도록, 두 번째 인구조사가 안 되도록 어, 여러분의 삶이 거룩과 성결이 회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민수기 오 장에 딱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이 거룩과 성결의 작업을 첫 번째로 하신 게 나병 환자, 유출증 환자, 주검을 경험한 자들, 뭐 이런 사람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이후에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 안에 거하시기 때문이다. 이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의 이 거룩이 깨어진 성결함, 불결함이 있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으시기 때문에 나병 환자, 유출증 환자, 주검으로 부정한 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시는데 일 차적으로는 위생의 문제가 제일 컸을 거예요. 지금 코로나십구의 문제는 이 전염성에 대한 문제잖아요. 아, 전염성이 확산되면 어느 순간부터 통제 불가능한 것이 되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이유가 의료 시스템의 통제 안에 이게 이제 잘 지켜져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백성 안에 전염병이라든지 이런 것이 생기게 되면 이 이제 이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 백성의 이런 위생의 문제도 중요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의 거룩과 성결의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아마 다루셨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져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 이 백성들이 관계 안에 지었던 죄들, 죄들에 대해서 반드시 그 죄값을 치르도록 하셨습니다. 죄 지은 부분, 손해를 입은 부분만큼 배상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거기로 끝나지 않아요. 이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도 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 제사장들에게 숫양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죄 문제도 반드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오 장은 백성들 안에서의 죄 문제를 해결해서 거룩과 성결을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 관계 안에서도 거룩과 성결의 문제를 지키게 하신 다음에 육 장으로, 민수기 육 장으로 딱 넘어오면 나실인에 대해서 나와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들, 특별히 마음의 서원을 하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살기 원합니다. 구별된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이렇게 마음에 결심한 사람들이 자원하여서 서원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레위인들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남자 여자를 구분하지 않고 나이가 많고 적음도 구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기를 원하고 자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거룩한 사람과 성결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법, 나실인에 대한 법이 육 장에 나와요. 칠 장으로 넘어가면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그들을 인도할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그들의 거룩과 성결에 대한 부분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셔요. 그러니까 칠 장에 오면 지도자들의 거룩과 성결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오늘은 민수기 팔 장으로 넘어오면 이제 레위 지파들이 거룩하게 성결하게 돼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을 성별해 세우는 내용이 이제 민수기 팔 장까지의 내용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기 위해서. 광야의 시간을 보낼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동행해 주셔야 되거든요. 동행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보내서 가나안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진영의 중앙에 있는 성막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리고 그들과 동행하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이제 이 정결화 작업, 거룩과 성결의 작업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길을 갈 때에 각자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 인생의 길이 있어요. 저의 길이 있고 여러분의 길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의 인생을 보면은 평탄한 길인 것 같아요. 삶에 큰 문제도 없고, 근데 어떤 사람의 길은 개척자의 길처럼 길을 닦듯이 정말 고단하고 힘든 인생의 길을 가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또 어떤 분들은 인생의 여정이 좀 이렇게 어, 주어진 삶이 좀 좋은 일도 많이 있는, 어떤 사람은 장애물도 많은 것 같고, 이런 차이는 물론 있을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광야의 여정은 절대로 혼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들도 함께 해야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동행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 거룩과 성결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포기를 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제 나 이 백성을 심판해 내가 멸하지는 않겠지만 더 이상 이들과 동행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때 모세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청해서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으면 절대로 저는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동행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아, 여러분, 아, 인생 여정은 나 혼자 절대로 갈 수 없다. 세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 힘으로, 내가 가진 재능과 내 능력으로 마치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것만 있으면 되는 것처럼 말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여정이 그것만으로 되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늘 사는 인생이잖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선거가 있는데, 국가의 지도자가 된다는 말은 자신이 그 권력을 이용해 사회사역을 채우는 사람이 되면 안 되죠. 그 지도자가 된다는 사람들은 국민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국민들과 함께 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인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선거를 한다는 말은 인정해서 뽑아준다는 말이에요. 이게 백성 사람들의 국민들의 마음이 담겨진 사람이 뽑히는 것이고, 그 마음이 담겨진 그 사람이 뽑혔을 때 기대하는 바는 그들도 우리가 그들의 마음속에 있고 우리를 위해서 좋은 정책을 펼쳐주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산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셔야 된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셔야 된다는 말이고, 우리의 삶도 늘 하나님과 함께 하려는 마음이 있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삶의 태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과정 안에서 우리가 이제 이 삶을 온전하게 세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 예배를 드리고 제일 마지막 순서가 축도예요. 축도의 의미가 여러분 뭔 것 같아요? 축도할 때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성부 하나님의 은혜와 성자 하나님의 성자 예수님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이게 내용은 조금씩 이제 추가하고 빼기도 하지만 그 골자는 이제 세 가지 삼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 성자 예수님의 은혜, 또 성부 하나님의 사랑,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또 함께 하심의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이제 교회 문 밖에 나가서 살아가는 세상의 곳곳에 삶의 자리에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때로는 나 혼자 지치고 힘들고 어려워서 절망하는 그 순간에도, 때로는 내 힘이 버거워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자리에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축복하는 게 축도거든요. 여러분의 인생에 성삼위 하나님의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헤어질 때 영어의 인사가 굿바이예요. 굿바이라는 말이 God be with you의 약자라고 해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굿바이 한다는 말은 지금 내가 당신과 함께 했고 있던 이, 이 시간이 이제 헤어지지, 헤어질 때 당신이 혼자 갈 수 있는 인생이지만 나와 내가 당신과 동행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 헤어질 때 인사가 goodbye, God be with you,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삶의 자리는 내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실까? 내가 막 헌금을 많이 드려야 될까? 내가 웅장한 막 솔로몬 성전 같이 웅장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 내가 뭐 특별한 어떤 의식을 행해야 될까? 그럼 하나님 함께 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솔로몬 성전 안에서 웅장한 제사를 드리고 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이 범죄하고 타락하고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이 그 성전에서 떠나셨어요. 그들과 동행하지 않으셨어요. 그때 그들은 심판받고 멸망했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장 확실한 길은 거룩하고 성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해지는 것, 성결해지는 것. 이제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의 거룩함을 원하세요. 여러분의 성결함을 원하세요. 민수기가 기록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여러분 광야 여정의 이 시간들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은 복잡하지 않아요. 그들이 무슨 막, 막 재물을 많이 모아서 재벌이 돼야 된다든지 뭐 공부를 많이 해서 출세해서 어떤 뭐 지위에 올라가야 되는지 그런 게 없어요. 광야는 아주 단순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 되는 자리거든요. 복잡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너무너무 복잡해요. 삶의 환경이 복잡해요. 만나는 문제들이 복잡해요. 내가 겪어내야 될 삶의 자리가 너무너무 복잡해요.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혹독한 광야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 신앙은 단순해지셔야 됩니다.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반드시 정렬하셔야 돼요. 기준 삼아서 내 이 삶이 단순해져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지셔야 돼요. 그리고 군대 조직과 제사장 조직과 같이 내가 두 개의 강건한 조직을 가지고 두 발로 건강하게 걷듯이 두 날개로 날아가듯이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이 순례 여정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약해서 믿음의 날개를 달고 도약할 수 있도록 나를 세우셔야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살아간 인생의 광야의 시간은 복잡한 듯이 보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단순해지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반드시 정렬하게 하시고, 그리고 두 개의 조직을 통해서 내 삶을 강건하게 세우게 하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내 안에 거룩과 성결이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늘마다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이제 결단하셔야 되는데, 마지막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이렇게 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물으시면 내 인생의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셔야 되죠. 죄 문제를 가지고는 하나님과 절대로 동행할 수 없거든요. 죄에 더럽혀진 나는 거룩의 손상을 입었고 성결함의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불결한 인생이 됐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정결하게 돼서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셔야 될 것이고, 그리고 내 마음과 생각도 반드시 관리하셔야 되거든요. 어, 비우셔야 돼요. 하나님, 나의 부정적인 생각이 비워지고 말씀으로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으로 채워지고 원합니다. 주어진 환경에 낙심하고 절망했던 나의 이 생각과 마음이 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내 안에 미움과 원망과 분노로 더럽혀진 이 마음이 깨끗해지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용서의 자리에 세워지기 원합니다. 이렇게 비우고 채우는 일을 하셔야 돼요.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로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비우시고 말씀으로 잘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숨이 들숨과 날숨이 있거든요. 날숨은 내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들숨으로 공기 안에 있는 산소를 내 안에 빨아들여서 이제 몸이 건강하게 이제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영적 호흡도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호흡하실 때 말씀으로 호흡하시듯이 기도로 호흡하시듯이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와 같이 나쁜 생각과 마음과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내보내게 하시고 들숨으로 우리가 이렇게 숨을 들이쉬듯이 내 안에 영적 호흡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호흡하고 기도로 호흡하고 그래서 내 안에 아름다운 것과 좋은 것들로 잘 채우게 하셔서 이 인생의 광야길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성령 임재하심 안에서 기쁨의 여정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에 제가 잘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결단과 고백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